강한 부동산이 속해 있는 시장이다라고 해서요. 안정시장이다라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안정시장은 경기에 크게 타격을 받지 않고 가격이 계속해서 그냥 안정 수준을 유지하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주의하실 것이요. 그럼 이런 안정시장은, 그죠? 경기 변동에 의해서 파생된 시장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지금 표현했다고 해서 이렇게 연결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향시장 다음에 그럼 안정시장인가? 아니에요. 그죠? 경기 변동에 의해서 파생된 시장이 아닙니다. 연결되지 않아요. 나중에 문제 푸시다 보면 얘네들을 막 연결시켜 놓는 그런 지문들이 등장을 해요. 자, 하지만 이제 다 틀린 지문이죠. 안정시장은 연결되지 않아요. 어떤 국면에서나 늘 존재할 수 있는 시장이 안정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경기 변동에 의해서 파생된 시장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나 경기 변동에 의해서 파생된 시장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딱 단절시켜버려도 안 돼요. 경기 변동과 전혀 무관하다라고 해도 그건 역시 틀린 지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바로 경기 변동에 의해서 파생된 건 아니죠. 불황에 강한 부동산이 속해 있는 시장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경기 변동과 전혀 무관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자, 틀린 지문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안정시장이라는 것이 존재하더라. 자, 그래서 그 가로 오 번의 동그라미 이 번 지문 보세요. 안정시장은 경기의 순환에 따라 분류되는 것은 아니지만 경기와 전혀 무관한 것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예 그저 경기 변동과 전혀 무관하다라고 해버리면 그것 또한 틀린 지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박스 안에 보시면요. 삼 번에 음, 자, 기역에 자, 안정시장은 상향시장 다음에 오는 시장이 아니라 그죠? 별도로 존재하는 하나의 별개의 시장이란 얘기요. 연결되지 않습니다. 어떤 국면에서나 늘 존재할 수 있는 시장이 안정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니은에 부동산의 가격이 가벼운 상승을 유지하거나 안정되어 있고요. 디귿에 주로 위치가 좋고 규모가 작은 주택이나 도심지 점포 등 이런 부동산을 뭐라고 한다고요? 불황에 강한 부동산이 속해 있는 자, 그런 시장을 안정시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부동산 시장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국면으로서 바로 이 안정시장이라는 것이 하나 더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부동산 경기의 특성 중에 또 하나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 안정시장이라는 것이 존재하더라. 자, 기타 특성으로는요. 그 밑에 가시면 여섯 번째, 자, 동그라미 일 번에 주기의 순환 국면이 뚜렷하거나 일정하지가 않다. 그죠? 자, 주기의 순환 국면이 굉장히 부동산 경, 경기는 불분명하고 자, 굉장히 불규칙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뭔가 뚜렷하지 않습니다. 불분명하고, 자, 굉장히 불규칙적인 것이 특징이고요. 동그라미 이 번에 후퇴 기간은 짧고 회복 기간은 길대요. 자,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부동산 경기는요, 회복을 할 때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러니까 정점에서, 아니, 바닥에서, 저점에서 정점까지는 굉장히 속도가, 속도가 느린 거죠. 회복을 할 때는 속도가 느린데, 저 회복은 자, 속도가 느리다. 그죠? 그런데 후퇴를 할 때는요. 후퇴를 할 때는 정부의 약간의 규제만 있어도 자, 급격하게 떨어져 버리는 게 특징이더란 얘기요. 그래서 후퇴를 할 때는 후퇴의 속도는 어떻다고요? 굉장히 빠르다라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회복의 속도는 느리지만 후퇴를 할 때는 굉장히 빨라서 보시다시피 그죠? 지금 뭐 이 모양이 그죠? 전혀 뭐 대칭적이지 않아요. 그죠? 굉장히 우측의 경사가 심하면서 급격하게 내려오죠. 자, 그래서 바로 그것을 가리켜 저희 책의 그 끝에 가로 안에 보니까 우경사 비대칭. 자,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우경사 비대칭이다라는 것이 결국 회복을 할 때는 속도가 굉장히 느린 반면에 자, 후퇴를 할 때는 급격하게 떨어짐을 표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동그라미 삼 번에 가시면 자, 지역적, 국지적으로 시작해서 전국적, 광역적으로 확대된다. 이것 또한 부동산 경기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부동산 경기는요. 자, 지역적, 국지적으로 시작되죠. 만약에 어느 지역이 지금 경기가 회복된다. 회복, 전국의 경기가 동시에 살아나는 게 아니더란 얘기요. 부동산 시장은 자, 시장이 여러 개로 분화되어 있다라고 했죠. 자, 때문에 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살아난다. 그럼 보통 하나의 지역에서 지역적, 국지적으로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광역적으로 이렇게 점차 번져나가는 거죠. 확대되어 나가는 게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지역적, 국지적으로 시작해서 자, 전국적, 광역적으로 자, 확대되어 나간다라는 자, 특징까지. 자, 부동산 경기가 갖고 있는 특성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죠? 자, 이렇게 특징 부분들은 또 문제에서 잘 묻기 때문에 중요하게 정리하시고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경기의 독특성들을 지금 보셨어요. 자, 그런데 주의하실 것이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쭉 살펴보시는 부동산 경기의 특성, 특성도 마찬가지로 다 무슨 경기 변동의 특성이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순환적 경기 변동의 특성이다. 지금 그저 얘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한다라고 했어요. 그죠? 자, 물론 순환적 경기 변동 말고도 기타 계절적, 장기적, 무작위적 변동이라는 게 있었지만 얘네들은 앞에서 간단하게 개념만 우리가 잘 살펴보셨던 거고요. 자, 지금 쭉 구구절절 하는 그죠? 모든 이런 내용들은 다 순환적 경기 변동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경기 변동의 여러 가지 그래서 독특성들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특성이 바로 뭐죠? 가장 주 원인이 뭐 때문이었냐면 생산의 장기성, 경기 변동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생산의 장기성 때문에 또 역시 나타나는 현상이 백칠십육 페이지에 가보시면요. 자, 바로 거미집 이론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미집 이론이다라는 것으로 들어가시면요. 자, 이 거미집 모형이라는 거 역시 생산의 장기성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자, 얘도 바로 생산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죠. 자, 공급의 문제. 공급이 탄력적이지 못하고, 자, 비탄력적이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을 이론화시켜서 설명하고 있는 게 거미집 이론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미집 모형은요, 생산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재화에만 자, 적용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경제학에서는 주로 뭘 가지고 설명을 하냐면 농산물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자, 시장에서 농산물 가격이 어때요? 폭락과 폭등을 반복하죠. 자, 작년에 생각해 보세요. 배추값이 그죠? 갑자기 폭등을 하고 또 어떤 해 가면서 다시 폭락을 하고, 자, 이렇게 그죠? 결국 배추 가격이라든지 농산물 가격이 폭락과 폭등을 반복하는 현상이 왜 발생하느냐? 결국 그 농산물들도 자, 무엇의 문제냐면요. 빨리빨리 재배를 할 수 없는 공급의 문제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산물들도 역시 생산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경제학에서 농산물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부동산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격이 폭락과 폭등을 반복해요. 시장에서 초과 수요와 초과 공급이 반복되면서 결국 수요와 공급 사이에 갭이 발생해서 시차가 발생해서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 거미집 이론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생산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공급의 비탄력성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자, 그래서 거미집 이론은 자, 균형을 찾아가는 그 모양을 설명하고자 하는 자, 또 동태적인, 정태적이지 않고요. 동태적인 자, 이론 중에 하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론이죠. 자, 우리가 모든 이론이 다 사실 이론일 뿐인데요. 이론이라는 것은 중요한 몇 가지 가정하에 설명을 하는 게 이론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거미집 모형이다라는 것은요. 자, 보시면 의 부분에 보세요. 거미집 이론은 특정 재화시장이 불균형 상태에서 균형 상태로 조정되는 과정이 마치 거미집 모양과 같다라는 에치켈의 이론이다. 자, 균형의 변동 과정을 어떻게 분석했다고요? 동태적으로 분석하는 이론이다.
자, 거미집 모형이라는 것은요. 그러면 뭘 가정했느냐? 그 밑에 자, 쭉 네모 이 번에 내려가서 보세요. 네모 이 번에 이론의 전제라는 게 나오죠. 거기에 동그라미 일 번에 수요 공급 간의 시차가 존재를 한대요. 자, 우리 한번 그냥 생각해 보시면요. 수요 공급 간의 시차가 발생한다라는 것은 수요는 즉각 즉각 반응할 수 있어요. 그죠? 우리 소비자들은요, 가격에 즉각 반응하죠. 가격이 올라가면 소비를 지금 줄여버리면 되고요. 가격이 떨어지면 소비를 증가시켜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죠? 수요는 즉각 즉각 반응할 수 있지만 공급은 바로바로 반응을 할 수가 없더란 얘기예요. 지금 가격을 보고 시장에 막 착공에 들어가도요. 물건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죠. 물건이 나오려면 한참 시간이 걸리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쫓아, 바로바로 민감하게 쫓아가지 못하고 수요와 공급 사이에 갭이 발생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표현하기를 그 박스 안에 보시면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요. 기역에 자, 수요량은 금기 가격에 반응해서 수량을 결정한다. 자, 그런데 니은의 공급량은 전기 가격에 반응해서 수량을 결정을 한대요. 자, 이게 뭐냐? 자, 첫 번째 가정이요. 수요량은요. 수요량은 자, 바로바로 즉각 즉각 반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소비자들이. 그래서 금기 가격에 의존한다. 금기라는 건 지금 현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가격에 바로바로 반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금기 가격에 의존해서 수요량을 결정하지만 공급량은요. 공급량은 그렇지 못하다는 얘기죠. 자, 지금 시장에 쏟아져 나온 공급량은 자, 언제 가격을 보고 들어간 걸까요? 이미 과거죠. 지나간 가격을 보고 이미 착공에 들어갔던 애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자, 공급은 전기 가격, 전기라는 건 이제 지나간 과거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기 가격에 의존해서, 그렇죠? 전기 가격에 의존해서 공급량이 결정되더라. 그렇죠? 결국은 자, 지나간 가격에 의존해서 지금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 시차가 발생함을 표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그런 공급량이 지금 가격을 보고 자, 시장에 착공에 막 들어가면요. 물량은 언제 나오는 거죠? 지금 바로바로 그죠? 결정되는 게 아니죠. 시간이 이제 지난 그 미래 어느 일정 시점에 그죠? 바로 물량들이 쏟아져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